자, 삼각함수에 대해서 앞부분 개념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 삼각함수 내용은 현강에서 했던 내용하고 또 빠졌던 내용들 좀 섞어서 올라갈 것 같은데, 음, 선생님이 따로 찍은 것들은 편하게 보시고, 어, 선생님이 현장에서 수업했던 것들은 여러분이 잘 흐름을 따라오면서 넘어갈 건 넘어가시고 문제 같이 풀어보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기 템포에 맞게. 일단 정확한 개념을 머리에 숙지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자, 삼각함수의 첫 번째 시간은 자, 보시면 호도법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넓이 나타내는 것까지만 할 겁니다. 뒤에 삼각비에 이제 아 죄송합니다. 삼각비 여기까지. 삼각비까지. 그래서 얘는 그 다음 이 강의 내용에 나와 있으니까 일반각은 거기서 공부하시고, 뭐 여기 새로울 건 없는데 네, 빠르게 빠르게 배워보도록 하죠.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책은 잘 읽어보셔야 되고, 책을 읽는 과정에서 여러분한테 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위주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육십 분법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육십 분법이 뭐예요? 우리 뭐 삼백육십 도로 회전한다, 뭐 백팔십 도로 회전한다, 뭐 이런 거 있죠. 구십 도, 직각 이런 거 중학교 때부터 했던 건 다 육십 분법이에요. 근데 이제 육십 분법은 우리가 앞으로 다룰 함수의 체계랑 잘 안 맞습니다. 우리가 육십 분법의 세계에 있는 애들이랑 안 친해요. 예를 들어서 y는 육십 도 x 마이너스 이백칠십 도 이런 걸 본 적 있나요? 없죠. 우리는 여기에 그냥 보통 삼 엑스 마이너스 뭐 일 이 정도 또는 그 무리수 정도, 좀 어려워지면 플러스 루트 이 이 정도 선에서 끝나죠. 그래서 이 육십 분법도 우리가 쉽게 쓸 수 있는 단위로 좀 맞춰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이 도형을 해석학적으로 해석할 수 있고 좌표를 표현할 수 있고 뒤에 이제 어려운 문제들을 풀 수 있는 기본을 갖추게 됩니다. 어쨌든 어려운 말은 됐고, 얘를 새로운 우리에게 익숙한 체계로 바꾸자. 그게 이제 호도법입니다. 기억하시고, 호도법이 뭐냐? 여기 잘 나와 있어요. 보시면 반지름이 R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여기 호의 길이죠? 여러분 호의 길이 구하는 법 아세요? 중학교 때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날 수 있죠? 우리가 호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원에서 시작합니다. 원이 있어요. 먼저 얘가 반지름입니다. 그럼 지름은 이알이겠지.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얘 반지름을, 아, 지름으로 몇 번 가야 원의 둘레를 다 돌릴 수 있을까? 실제 실을 가지고 여러분이 재보시면, 자, 지름이 이거잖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가면 살짝 남습니다. 그래서 세 번에서 좀 더 가야 돼. 그래서 삼 점 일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정확하게 삼 점 일사만큼 해도 좀 남아. 계속 붙입니다. 그래서 얘는 무리수예요. 무리수. 이걸 우리가 원주율이라고 하죠. 원주의 율이다. 원주의 율이라고 표현합니다. 왜 원주의 율이냐? 얘가 결국에 뭐예요? 지름하고 원주의 비율이기 때문이죠. 이게 파이입니다. 그럼 원주는 뭐겠어요? 원주, 원의 둘레인 원주는 이알 파이겠지. 이게 우리가 잘 익히 알고 있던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 아, 개념 보시면 반지름이 R일 때요, 호의 길이도 R만큼 잡아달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얘랑 얘가 같다라는 거죠. 얘랑 얘랑 같게 해주세요. 그때 이 각도를 여러분이 구할 수 원래는 있죠. 자, 몇 도겠어요? 얘가 한 바퀴 돌면 삼백육십 도예요. 근데 반지름만큼 같대요. 그러면 삼백육십 도 분의 뭔가 얼마인가를 비례식으로 찾아보면 되겠죠. 전체가 자 삼백육십 도일 때 내가 궁금한 건 박스죠. 이거는 여기 비율로 합시다. 박스는 지금 삼백육십 도일 때는 이 파이 알, 이 알 파이인데 이게 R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원주일 때 삼백육십 도였고 지금은 요만큼만 가고 싶다. 이거다. 이걸 비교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해줬죠? 이해되시죠? 여기도 이렇게 해줘야겠죠? 맞나요? 음, 하나가 틀렸죠? 여기가 파이를 곱해주는 거죠. 그럼 반대로는 뭐죠? 반대로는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네모는 우리가 얼마라고 할 수 있어요? 파이분의 백팔십이라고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각도가 사실 얼마예요?
백팔십 도를 파이만큼으로 쪼갠 겁니다. 파이가 삼 점 일사니까 이 값은 대략 오십칠, 육십, 안, 육십 도보단 작은 이 정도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정리해 놓고 얘를 우리가 일 라디안이라고 하자라고 약속을 한 겁니다. 자, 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왜 이거 구구절절 설명했냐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이걸 설명하려고 구구절절 설명한 거예요. 다시 넘어와서 반지름이 R일 때 반지름만큼 호의 길이가 생겼어요. 그때 이 각도를 일이라고 하자. 일이라고 하자. 이게 약속입니다. 단위는 라디안. 라디안이란 말은 뒤에 생략됩니다. 일이라고 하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육십 도, 뭐 백팔십 도 이렇게 육십 분법으로 불렀던 것들을 일, 이, 삼 우리가 익숙한 단위로 조금 바꿔서 생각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시면 A만큼 갔어요. A 이라고 합-, 이라고 합시다. 이, 여긴 반지름 R이에요. 그러면 여기의 호의 길이는 얼마겠어요? 이 알이겠죠? 자, 이제 어떤 마인드가 필요해? 얘가 비율인 거야. 비율. 이는 반지름분의 호의 길이 이렇게 되는 거죠. 되셨죠? 자, 그럼 우리 이게 각도를 세타라고 합시다. 그럼 세타는 이렇게 이 관계가 성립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백팔십 도만큼 갔다, 백팔십 도만큼 갔다 그러면 당연히 이 호의 길이는 파이겠죠? 파이, 파이. 오케이, 파일 거예요. 그리고 반지름을 이라고 하면 이제 무슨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냐 했을 때, 아하, 여기 백팔십 도를 뭐라고 놔야 돼요? 파이라고 놔야겠죠. 다시 또 어려, 어려워지나 갑자기? 여기가 만약에 반지름이에요. 반지름. 그러면 내가 지금 파이만큼 와야지 파이 알이 되죠. 무슨 소리야? 여기서 한 번 갔습니다. 몇 번 가는지 보자 이거죠. 한 번 갔어요. 뭐만큼? 반지름만큼. 두 번 갔어요. 반지름만큼. 세 번 갔어요. 반지름만큼. 조금 더 가야죠. 삼 점 일사만큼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 지름에서 원 주를 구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반지름에서 반원의 지금 호의 길이를 구하고 있으니까요. 이해되셨죠? 다시 일만큼 갔습니다. 한번 여기가 반지름 하나, 두 번 갔어요. 그러면 반지름 두 개, 슉슉. 세 번까지 갔으면 반지름 몇 개? 세 개, 세 개. 그러면 여기 전부 다 돌려면 몇 번 가야 돼? 파이 번 가야 돼요. 파이 번 가면 여기가 파이 알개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건 뭐죠? 요겁니다. 백팔십 도를 파이로 바꿔주는 거다. 이게 호도법의 기본입니다. 얘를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얘를 잘. 그래서 얘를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은 선생님 뭐 X자 쳐놨는데 뭐 물론 다 잘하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잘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호도법에 기반하셔가지고 뭐 가령 여러분한테 이백칠십 도를 호도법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물었어요. 몇 라디안이냐? 라디안은 참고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씁니다. 근데 안 중요해요. 나중에 그냥 단위를 생략합니다. 그래서 그냥 일단 여러분 편하게 라디안, 몇 라디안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사용한다고 했죠. 사용 방법도 설명을 드려야지. 우리가 이백사십 센티미터를 미터로 바꾸고 싶어요. 는 몇 미터냐? 물론 여러분 바로 계산이 될 수도 있겠지만 할 때 모든 단위를 환산할 때는 단위 환산자를 사용합니다. 자, 여기다 내가 이를 아무리 곱해도 변함이 없겠죠? 이를 곱해주는 건데 그냥 이를 곱해주는 게 아니라 센티미터는 백이 일 미터죠? 이 값은 일이란 말이죠. 얘를 내가 마음껏 곱해도 상관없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이백사십에 곱해주는 거예요. 센티미터에. 그러면 이때 잘 봐요. 센티미터 센티미터 날라가죠. 그리고 미터만 남죠. 그래서 이 점 사 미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환산을 해줄 때는 내가 없애고 싶은 단위를 분모에 넣고 싶은 단위를 분자에다 넣어야겠죠. 한번 보세요. 난 얘를 없애고 싶고 얘를 만들고 싶어요. 그럼 분모에는 도가 들어가고 분자에는 라디안이 들어가야겠죠. 자, 분명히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라고 외웠습니다. 정의 약속이에요. 이게 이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상황에 따라서 내가, 어, 도를 없애고 싶어. 그러면 분모에다가 백팔십 도 쓰시고 여긴 파이 라디안이고요. 이제 일입니다. 일이니까 마음대로 곱해도 되겠죠. 내가 만약에 라디안을 없애고 싶어. 그러면 파이 라디안 백팔십 도에서 도로 바꿔주면 되겠죠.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거 한번 해보세요. 하셨다 생각하고 이백칠십 도에서 난 도를 없애고 싶으니까 백팔십 도를 분모에다 써주고 여기는 파이 라디안이죠.
계산을 해주시면 이렇게 도가 날아가죠. 그리고 여기 약분 잘 하시면 답은 이분의 삼 파이 라디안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하실 수 있겠죠? 하나만 더. 이번에는 그러면 사분의 삼 파이 라디안이죠. 라디안. 이건 몇 도야? 이거 풀고 싶어요. 풀어보세요. 하셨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뭘 곱해줄 거냐는 건데, 여기다 뭘 곱해줘야겠어요? 뭘 곱해줘야겠어요? 라디안을 없앨 거니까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라는 사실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자, 파이 라디안이 이렇게 사라지죠? 곱했으니까. 그 다음에 백팔십 도랑 사분의 삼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삼십오 도 이렇게 나오죠. 이게 다예요. 그래서 호도법과 육십분법은 이걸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각각 여기 문제 보시고 고쳐봐라, 고쳐봐라, 고치면 되겠죠? 그럼 고칠 때 잘 보세요. 내가 도를 없앨 거니까 이렇게 해준 겁니다. 그럼 여기 엄밀하게 하면은 여기가 도가 있었던 거지. 여기 도가. 음, 그래서 도 이렇게 헷갈리면 이렇게 하시고, 여기도 라디안, 라디안 이렇게, 여기도 도, 여기 라디안 이렇게 해놓고 직접 지워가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라디안은 보통 생략합니다. 라디안 생략하고, 그래서 이걸 잘 기억을 해라. 그 다음에 얘는 암기입니다. 암기하세요. 그냥 무지성 암기입니다. 이걸 그때그때 고치고 있을 수 없어요. 자주 나오는 특수각은 툭 치면 툭 나와야 돼요. 그래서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가 백팔십 도니까 육으로 나누는 게 맞겠죠. 얘가 백팔십 도니까 사로 나눈 거, 얘가 백팔십 도니까 삼으로 나눈 거. 일단 이걸 잘 외우시고 나머지도 여러분이 확장해서 그냥 툭 치면 툭 나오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얘 하면 아, 이백칠십 도야. 그러면 백팔십 더하기 구십이네. 파이에다 이분의 파이 더해서 그렇게 바로바로 툭툭 나오게 외우세요. 외우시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로 넘어왔습니다. 자, 우리가 어, 이것도 중학교 내용이죠. 중학교 때 배웠던 걸 잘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다 할까요? 자, 여기가 세타입니다. 먼저 호의 길이를 구하는 건 아까 설명을 했죠. 이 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얘는 원주에 이파이 알로 할게요. 이알 파이가 좋긴 한데 삼백육십 도 분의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구했고, 넓이는 어떻게 구했나요? 넓이 좀 지우겠습니다.
넓이도 자, 넓이는 이제 이 파이 알이죠. 아, 죄송합니다. 파이 r 제곱이죠. 파이 r 제곱에 삼백육십 도 분의 세타 이렇게 구했죠. 그러니까 이걸 이제 호도법으로 바꿔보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호도법으로 바꿔보면 중요한 게 뭐였어요? 아까 이제 얘는 호도법에선 뭐예요? 비율이었죠. 비율. 그러니까 이거였잖아요. 각도가 반지름과의 비율을 나타냈기 때문에 이게 R세타가 됩니다. 암기하시고 이제 암기하세요. 중요합니다. 암기하셨죠? 그 다음 자, 이 친구도 잘 이제 생각을 해보셔야겠죠? 자, 이 친구도 이제 여러분이 어, 잘 생각을 해보시면, 자, 이거는 뭐 결론부터 여러분한테 좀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이분의 일 알 엘입니다. 무슨 말이냐? 얘를 마치 삼각형처럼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L이 밑변이고 R이 높이다. 그리고 이분의 일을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아주 빠르고 좋습니다. 자, 선생님, 어, 다르게 할 수 있는 거 없나요? 방, 이 식을 지금 얘로 정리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정리해드려요. 음. 자, 보세요. 파이랑 삼백육십 도랑은 이렇게 이분의 일로 약분이 되죠. 왜냐, 이 파이가 삼백육십 도니까. 그래서 그래서 생긴 게 이분의 일입니다. 얘 때문에. 그 다음에 얘는 알알이죠. 네, R 세타가 얼마예요? L이라 했으니까 L이 나오는 거고 R 하나 남은 게 이렇게 나와요. 네, 이걸 굳이 이렇게 기억하는 것보다 암기를 어떻게 해요? 밑변, 높이, 삼각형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증명하는 방법 다 있어요. 얘를 다 쪼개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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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면 또 증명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우리 초등학교 때는 이제 뭐 그렇게 했었죠. 그것보다는 이거 결론을 잘 기억해라 하셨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거꾸로 거꾸로 오는 걸 할 줄 아셔야 돼요. 보세요. 먼저 얘를 기억을 하셨어. 여러분 얘를 잘 기억을 하셨으면 여기서 거꾸로 거꾸로 이렇게 넘어오셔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공식이라 했죠. 이 L 자리에 R 세타를 넣으면 어떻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최종 머릿속에 기억하셔야 되는 건 요거 넓이는 이거랑 이거 두 가지 이분의 일 R제곱 세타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기억을 해라. 그래서 얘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 많이 연습하시면 되겠죠. 뭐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음, 문제를 푸는 마인드는 반지름하고 각도하고 호의 길이랑 넓이 중에 어느 두 가지를 알려주면 나머지를 다 구할 수 있다.
이 공식들을 활용해서 여러분이 잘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구하는 내용부터는 어, 다음 강의에서 어, 문제들 몇 개 풀어보면서 진행을 할 테니까 그때 같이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각비의 정의만 빠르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때 배운 삼각비의 정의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사인, 코사인, 탄젠트 뭐 이렇게 했었겠죠. 근데 중학교 때의 정의로는 부족해요. 중학교 때 정의로는 부족해요. 고등학교 때는 어 얘가 이 세타가 자유분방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얘를 단순히 지금 이 삼각비의 정의 중학교 때 배운 정의로 기억하지 마시고 얘를 어떻게 기억하시면 좋겠냐. 뒤에서 할 거긴 한데 그래도 한번 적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반드시 사인을 코사인 등을 정리할 때 뒤에 저 뭐 동경이니 시초선이니 배우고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부분만 가지고 설명을 해보면 항상 이제 원 위의 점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하실 수 있어야 돼요. 얘를 x, y라고 하죠. 여기는 반지름 r이라고 합시다. 그때 일단은 외우세요. 사인의 정의는 사인의 정의는 사인 세타 r분의 y입니다. 코사인의 정의는요, r분의 x입니다. 탄젠트의 정의는 x분의 y입니다. 이걸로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치환해서 정확하게 그려놓고 이걸 그려놓고 얘로 암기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암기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sin, sin, y, y, sin, y, co x, co x, co x 기억하시면 됩니다. 코사인 x예요. 중학교 때도 했던 내용이지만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그래서 이 보라색 값이 어 뭔가요? r sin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여기가 세타입니다. 여기가 세타, r sin 세타예요. 왜냐하면 이 값이 지금 y잖아요. y, y, y는 r sin 세타죠. 이 값이 뭔가요? r 코사인 세타. 얘도 x의 값이죠. x의 값 r 코사인 이렇게 세타. 여기까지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알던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정의는 이렇게 바뀌었다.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각비 암기하세요. 이거는 어떻게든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좋고, 뭐 선생님이 이제 설명하는 방식은 어, 여기서 뭐 세타가 커지면 당연한 얘기인데 이 값이 커지겠죠. 여기까지 구십 도까지 보세요. y 값이 계속 커지잖아. y 값이 y 값이 계속 커지고 있죠. 그래서 사인 값은 주로 커집니다. 코사인 값은 자, 여기까지 온다 했을 때 코사인 값은 처음엔 큰데 갈수록 작아져요.
작아지죠? 작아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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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면 더 작아지죠. 코사인 값은 작아집니다. 탄젠트 값은 이거분의 이건데 얘는 계속 커지고 얘는 작아지니까 분모가 작아지고 분자가 커지는 구조, 결국 탄젠트 값은 커집니다. 그랬을 때 이 구조를 선생님은 이제 암기를 돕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얘를 이분의 루트 이로 좀 고쳐 놓으면 좀 암기하기가 편합니다. 보시면 사인은 커진다 했죠? 어, 사인은 이분의 이분의 해놓고 일 루트 이 루트 삼 이렇게 커지는 방향이고요. 코사인은 이, 이, 이 분모해놓고 루트 삼 반대로 루트 이, 일 이렇게 작아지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외우기 좋죠? 이렇게 외우시고, 얘 같은 경우도 잘 보시면 이를 기준으로, 여기는 이를 기준으로 탄젠트는 루트 삼이 분모에 있다가 없다가 분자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얘도 커지는 방향으로 잘 기억하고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암기예요. 뭐 다른 거 없고 잘 암기하시는 게 상책입니다. 그래서 잘 암기하셔가지고 바로바로 꺼내 쓸 수 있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문제 좀 풀어보고 그 다음에 일반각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